안녕하십니까, Mandozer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Mandozer Tenor입니다. 어, 오늘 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어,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 경기를 지금부터 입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 굉장히 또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최전방의 자원들이 지금 다 벤치에 있습니다, 현재. 아, 지금 보니까 저는 일단은 지금 대충 제 방식대로 이렇게 선발 라인으로 꾸몄거든요. 아, 오늘 호일룬하고 지르크지가 현재 지금 벤치에서 대기하는 바람에 저는 일단은 마이누 선수를 오히려 그 false nine으로 아마 쓸 것 같고 같습니다. 자, 맨유의 선발 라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제 예상한 대로 나오네요. 마이누 선수가 false nine으로 나옵니다. 오나나 키퍼, 요로, 맥과이어, 마르티네스 쓰리백. 자, 제 예상 그대로 나왔습니다. 와, 미쳤다. 나 이거 진짜 요즘 선발 라인업 잘 맞추네. 마스라위, 우가르테, 부페, 달로, 그리고 최전, 그 이선의 아마드, 가르나초, 최전방의 마이누, false nine. 야, 이거, 나 요즘 서, 야, 포지션까지 그 예측을 잘 맞추네. 야, 마이누가 여기서 false nine 나온다고 돼 있다. 야, 그럼 바꿀 필요도 없다. 이러면. 자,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화면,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어, 노란색 유니폼이 크리스탈 팰리스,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빨간색 유니폼이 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아유, 그래, 나름대로 제가 돈 주고서 이거 구독하고 있는 방송인데, 지금. 음? 아, 한국 방송이 너무 끊어져가지고, 결국엔 미국에서 방송하는 미국 그 전용 그 사이트에서, 오야, 뭐하냐! 오, 씨발, 뭐야! 야, 디알로 뭐하니? 야, 이것도 뭐니? 디알로답지 않은 행동을 보여줘? 야, 이거 좀 그 타락박을 되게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 부페가 저렇게 또 패스 또 공급해주죠? 자, 마스라이가 적극적으로 또 층, 공격적으로 나갑니다. 마스라위. 갑니다! 마스라위! 아, 마이누! 야, 마이누 좋다! 마이누! Cutback! 아! 가르나초인가요? 야, 이거 좋은데? 리싼마? 우가르테? 요로? 자, 저렇게 이제 측면으로 돌아, 안 되면 저렇게 빨리 반대 방향으로 전환 패스가 빨리 해야죠. 자, 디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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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마이누! 아우, 골대다! 씨발! 와, 좋은데? 야, 마이누 false nine, 이거 기용 성공인데, 이거? 신장은 작은데? 아, 미쳐 올린다. 야, 조심해야 돼! 오!
쭈빼기.
와, 순간 딸깍 당할 뻔했다. 무노스, 무노스였나? 어. 자, 여기서 일단 골 넣어야 된다. 바로 올린다. 부패가 올린다. 떨궈주고요. 리산드로! 아!
시도 좋았다. 와, 발리킥. 야, 최근 리산드로의 공격력 무서워. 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그렇지. 말발, 마스라기 잘 끊었고요. 야, 조심해야 돼, 조심. 그렇지. 야, 이거, 야, 좆됐다! 마테타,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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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좆될 뻔했다. 와, 씨. 야, 존나 무서워. 야, 이거 역습 조심해야 돼. 그렇지. 끊어줬고. 와, 이거 또 중거리 때립니다! 오, 좆될 뻔했다. 씨, 오나나 선방! 야, 오, 씨. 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야, 씨. 야, 야, 이거, 볼 빼고 미쳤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미쳤다. 야, 가만히. 야, 미첼! 오, 씨발, 얘네 무서워. 사르였나? 저렇게 또 전방 올라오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맨유가 지금 체력적으로 지금, 음, 뭐 깔끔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오, 야, 이거, 우가르테 밀렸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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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테타, 씨. 야, 뒷공간 개 뚫리네. 이게 확, 유효슈팅이 한 개도 없어. <laughs> 아니, 열 개나 슛을 놨는데. <laughs> 와. 아니, 유효 슈팅이 빵, 유효 슈팅이 빵 개야. 진짜. 자, 전반전 영 대 영. 아, 맨유와 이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가 이제 전반전에 마쳤는데, 아, 오늘 정말 맨유의 센세이션한 게 뭐냐면, 마이누의 false nine 기용. 아, 이 전반 초반만 해도 이 마이누의 false nine 기용이 굉장히, 어, 진짜 완전 신선했거든요. 아, 이거 근데 생각보다 마이누가 이 역할을 너무 잘하고 있고, 지금 전반전에 상대방 끌어들여가지고 이제 뭐 측면에 있는 뭐 아마드나 이제 뭐 가르나초에게 딱 연계, 그리고 또 둘이서 이제 딱 저기 측면 돌파해주고 할 수 있게 딱 그 연계도 해주면서 이제 간혹 이제 뭐 본인이 이제 하프, 하프 스페이스를 또, 또 침투를 할 때는 또 간혹 쪽으로 또 침투해가지고 또 한번 골 찬스가 있었는데 그게 또 골대 맞으면서 전반 초반에. 아, 이거 마이누의 이 false nine 기용은 전술적으로 봤을 때는 맨유가 그래도 나름대로 반 정도는 성공한 것 같고, 아, 근데 좀 이게 맨유가 이제 후반전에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간혹 들어오는 이제 수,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크리스탈 팰리스의 딸깍, 역습 한 방 딸깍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 팀은 딱 컬러가 정해져 있어요. 점유율 포기, 그냥 롱패스 한 방에 그냥 진짜 만약에 이제 좀 잘렸다. 이제 맨유가 이제 빌드업 하다가 이제 중간에 잘렸다. 그러면은 그냥 패스 한 방 딱 가가지고 카마다나 이제 뭐 사르, 마테타 셋 중에 한 명이 딱 역습에 딱 침투해가지고 그냥 딱딱 한 방. 정, 그거 하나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다 전체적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어, 저 딸깍 한 방, 그러니까 패, 그러니까 터치, 정말 볼 터치에 좀 신경을 써야 된다. 특히 우가르테.
우가르테가 전반에 한번 이제 퍼스터치 한번 잘못했다가 한번 딸, 딸깍 한번 당할 뻔했거든요. 아, 그걸 정말 이제 또 맨유에게 있어서는 가장 제일 조심해야 될 카드가 저거지 않은가. 딸깍 한 방. 크리스탈 팰리스의 특유의 그 딸깍 한 방. 저것만 잘 막으면은 맨유가 이제 한 오늘 한 한두 골 정도만 좀 넣어주면은 쉽게 가지 않을까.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유슈팅이 아직까지 빵개입니다. 슈팅을 열세 개나 쐈는데 빵개예요, 빵개. 음. 팰리스는 한 개 있었고요. 유슈팅이. 그때 그 라크로아의 그 중거리 슈팅 세트피스에서. 아, 아무튼 좀 슈팅 정확도를 좀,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맨유. 예, 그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예. 자, 시작됐습니다. 자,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빨간색 유니폼이 맨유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노란색 유니폼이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그럼 저기 false nine이지 뭐야? 자, 일단 마테타, 오! 맥과이어에게, 아, 이거 경고 줍니다. 아하, 맥과이어에게 경고를 줍니다. 경합하다가. 자, 바로 휴색에 바로 연계합니다. 야, 이거 좆됐다! 오, 게이가 딱 연결했지만 오나나가 잘, 자, 빠른 역습. 자, 마스라이 달려갑니다. 마스라이 달려갑니다. 마스라이 한 방에 전진합니다. 디알로. 오늘 좀 디알로가 좀 잠잠한데, 부페야! 오! 딘 헨더슨 선방! 전 동료인 딘 헨더슨한테 선방당하는 부페. 부페가 어떻게 올릴지 올려줍니다. 맥과이어 떨궈주고 떨궈주고 우가르테! 아! 와, 딘 헨더슨 존나 잘 막네, 이 새끼. 오늘도 힘들게 가고 있는데 좀 일단 승점 삼 점이라도 가져왔으면 좋겠구만. 오! 와, 씨, 족같다. 아, 마테타한테 씨발. 아. 야, 이 미친놈들아, 오히려 선제골을 먹어? 원사이드야. 아, 씨. 아, 내가 뚝배기 조심하라, 세트피스 조심하라 했잖아. 딸깍 또, 아.
아, 골대 맞고, 와, 씨. 아, 진짜 미친놈들, 진짜. 아니, 여기서 골 넣으면 어떡해, 오히려. 아, 페르난데스 부패가 또 경고받았답니다, 또. 아, 또, 씨발. 아예 좀 경고 좀 그만 받으라 그래. 아, 항의하다 경고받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아, 나 진짜 오늘은 좀 다르게 가야 되나? 오늘 펠레지 좀 해야 되나? 아, 답답해서 못 있겠다. 아, 나 진짜. 갈아입으러 가자. 진짜 팰리스 홈, 홈, 홈 색깔 유니폼 바꿔 입었다, 이 미친놈들. 답답하다, 진짜. 와, 씨발. 와. 내가 진짜 유니폼 입기가 너무 창피해서 내가 진짜. 내가 이렇게 해야지 또. 아유, 씨, 진짜. 야, 오늘 펠레지 설마 리산마인가? 아, 리산마 이거. 어, 더리우트 준비하는데? 야, 이거 좆됐다. 이 리산마가 부상, 또 부상이야, 이거? 더리우트 준비하고. 오! 야, 들고 실려왔는데? 야, 내가 이래서 존브루스 이 새끼! 야, 이거 좆됐다. 루크쇼도 아직 준비 안 돼 있는데. 부상에서 회복하긴 했지만, 좆됐다. 야, 이거, 빌드업의 핵심이 갑자기 부상을 심하게 당했다, 지금. 야, 와, 나 저 새끼, 나 저 존브루스 씨발 새끼 저거. 봐봐, 내가 저렇게 힙을, 저렇게 빨리 불, 빨리 불지 않으면 저렇게 큰 부상이 나온다고. 아, 퍼거슨 형님이 와 계시네. 아, 표정이 싹 안 좋습니다, 지금. 사이드! 아니, 옵사이드라고! 야, 이거 보여줘야 된다, 이거 씨발 새끼고. 온사이드 맞네.
아, 맞네. 온사이드 맞네. 아, 야, 여기다가 리싼마까지 부상이면 이거 진짜 큰일이다. 와, 좆됐다, 이거. 와, 이 대 영이다. 어떡하냐, 이거. 아우, 족같아, 이 개새끼. 아, 답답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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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다가 왜 또 홈에서 지냐? 아니, 언제까지 이런 경기를 할 건데, 얘들아. 씨발, 이런 쉬운 팀도 못 잡으면 이거, 씨발. 아니, 크펠한테 오 이 연속 홈 패배야, 지금. 와, 난 이거 진짜 앞으로 경기가 나 걱정된다. 리싼마가 없는 경기? 과연 이 쓰리백을 과연 누가 할까? 야, 맥과이어는 지금 이제 처, 최전방 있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야, 또 뭔가 또 핍스를 부리기 시작한다, 이 새끼들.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네, 내가 봤을 때 끝이다. 이거 이 대 이 대로 끝날 것 같아. 아, 경기 이대로 끝났고요. 아, 저 진짜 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진짜 진짜 기분 쓰레기고요. 아, 오늘 진짜 더 이상 진짜 방송 못 하겠습니다. 진짜. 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맨도즈였습니다.